바랍니다.
네, 아, 개정안에 대한 그 관점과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우리 진술인들께서 듣고 그와 관련해서 어, 필요한 부분들이나 아, 보완 어, 되는 자료가 있으면은 어, 자료로 좀 제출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오늘 여러 번 얘기가 나왔는데 그 동일 서비스 동일 규제, 예, 그리고 다른 플랫폼 다른 규제, 예, 이 부분에 대한 기본적인 인식들이 많이 예, 저희 법안 심사에서 어, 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우리 정중호 어, 연구소장님이 예, 동일 서비스 동일 규제가 필요한 부분들을 어, 지적을 해주셨고 그 부분이 형식적이 아니라 실질적인 부분까지 검토를 해서 예, 동일 서비스로 보여지기 때문에 동일한 규제 방식이 필요하다라는 그러한 관점들을 어, 말씀을 해주셨는데 예, 방금 말씀 주신 것 같이 지금 이 전자금융거래법과 관련해서 이 부분이 해결될 수 있는 사안이 아니고 기존 금융업법을 함께 살펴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기존 금융업법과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예, 추가적인 의견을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빅테크 외부 청산 의무화 관련해서는 강한 규제를 주장을 하셨는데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사실 강한 규제를 또 다르게 할 이유에 대해서는 좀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이 부분과 관련해서도 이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 좀 추가적으로 어, 자료를 제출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 제출 의무는 있으신 건 아니지만은 예, 예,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정순섭, 양기진, 안동현 교수님들 어, 세 분 교수님께서는 기본적으로 이 지급결제와 관련해서 이용자 보호와 관련해서 어, 필요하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공감을 하고 있지만은 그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 어, 나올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해서도 함께 지적을 해주시고 이와 관련된 갈등에 대해서 좀 지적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이 지급결제의 이용자 보호 방안과 관련해서 필요하다라는 부분은 역시 예, 저 역시 공감을 합니다만 지금 현행 그 이용자 보호 수단으로 어, 이용자 예탁금의 외부 보관 의무화, 의무화뿐만 아니라 어, 빅테크 내 외부와 관련된 부분에 대한 어, 금융결제 원이나 기타 청산기관을 통한 이 청산 제도화 아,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는 그 방법이 적절한지에 대해서는 저는 강한 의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용자 보호라는 그런 명분 하에 예, 소비자의 개인정보를 침해하는 방법으로 이용자를 보호하는 그런 역설적인 방법을 취하고 있지 않나. 그렇다라고 한다라면은 이 이용자 보호를 할 수 있는 다른 방안을 어, 강구해야 될 필요성이 있지 않나라는 그러한 그 의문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또한 과도하다라는 점이죠. 어, 지금 현재 이러한 부분의 청산과 관련해서 기존의 은행권에서는 지급준비금, 지급준비율에 따른 지급준비금을 마련하고 이 지급준비금을 통해서 이 이용자 보호를 하고 있는데 이 예탁금과 관련해서는 사실은 전액 예, 외부 보관을 하도록 한다라고 하면 이거는 기존의 예, 금융권에 비해서 또한 과도한 예, 부분이고 이것은 또 빅테크에 대한 예, 내부의 예, 영업상의 자유, 영업활동의 자유, 영업기밀의 예, 자유를 침해할 수 있는 그러한 방법상의 문제가 있다. 그래서 이용자 보호와 관련해서는 취지는 공감하지만 방법상에 있어서 어, 이용자의 개인정보를 침해하거나 아, 사업자의 영업활동의 자유를 침해하는 방식으로 이용자 보호를 하는 것은 적절하지 못하다. 그렇다면 다른 방안으로는 어떻게 이용자를 보호할 수 있는지, 예, 그리고 규제의 수준을 좀 낮추면은 이용자 보호에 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예, 좀 추가적인 말씀을 듣고 싶고요. 관련해서 좀 도움이 되겠다 싶은 자료가 있으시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핀테크 협회 회장님 관련해 가지고 예, 핀테크와 관련해서 사실은 저는 다른, 다른 부분에 대해서 다르게 좀 취급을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존의 빅테크와 달리 핀테크는 사실 금융 서, 예, 서비스를 직접 제공하거나 직접 접촉하는 부분은 어, 그렇게 비중이 크지 않고 아이티, 그러니까 기술과 관련해서 어, 그 여, 활동 영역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핀테크에 대해서는 비식별 정보에 대한 아, 자유로운 정보 이용권이 예, 필수적이기도 하고 또한 규제 완화, 겸용 부수 업무 규제 완화라고 했던 부분들 이 부분이 또 필수적이기도 하고 또 출자자 관련된 부분과 관련해서 지금 개정법이 담고 있는 역외 적용이 이 출자자와 관련해서는 또 오히려 핀테크의 예, 그 발전에 부정적인 영향을 할, 필, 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개정안 내용 속에서 핀테크와 관련해서 이 기술을 위주로 하는 핀테크와 관련해서 어, 추가적으로 예, 적용 예외를 둬야 될 부분들에 대한 좀 점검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부분과 관련해서 이외에 추가적인 부분이 있는지 좀 그 정리돼, 정리하실 수가 있으면 정리하셔서 주시면 제가 굉장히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질의 시간 다 됐는데 지, 지정받으신 진술인이 몇 분 되시기 때문에 답변하시고요. 짧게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받으신, 예.
예, 제가 사실은 굉장히 많은 걸 질문을 해주셔가지고 다른 것들은 제가 다시 한번 체크해서 이제 자료로 제출을 드리고요. 딱 한 가지 말씀드리면 외부 청산 관련해가지고 저는 그거는 기본적으로 데이터의 활용도가 높아진다라고 하는 것들이 그 소비자 입장에서는 예를 들어서 정보 탐색 비용을 줄인다든지, 그 다음에 그 사업자 입장에서는 그 소비자한테 맞는 어떤 그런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든지, 예를 들어서 소위 말하는 금융 이력이 적은 분들한테 좀 더 좀 더 더 낮은 어떤 그 어떤 가격으로 사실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것들 등 어떤 데이터가 굉장히 효율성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 데이터를 결국 모으는 것들이 기본적으로 전제가 됩니다. 모아야 분석도 하고 활용도 하고 유통도 하고 뭐 이렇게 될 테니까요. 그래서 데이터가 어쨌든 전체적으로 경제의 성장이나 발전에 도움이 된다라는 전제에서 이제 시작이 된 것이고요. 그렇다라고 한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 기존의 이제 빅테크 사업자들이 예를 들어서 청산 시스템에 그 청, 뭐야 이 지급결제 시스템에 들어온다라고 하는 것들은 만약 금융 안정 측면에서 본다 그러면 금융 시스템의 규율 체계 내로 집어넣는다는 그런 의미도 있는 겁니다. 그거를 일종의 특혜라고만 볼 필요는 없는 것이고요. 다만 그렇다고 한다 그러면 그 규율이라는 것들이 촘촘해서 이러저러한 우려사항들이 어떤 여러 가지 리스크의 어떤 현실화로 반영돼 이렇게 발현되지 않도록 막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 다만 우려하시는 대로 그 과정에서 정보가 모아지는 과정에서 개인정보 침해 소지가 있느냐 없느냐라는 건 비단 이건 금결원이나 청산 문제만이 아니라 모든 데이터 수집 기관에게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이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라고 한다 그러면 물론 어떤 금융정보의 어떤 특수성이 있기는 하겠으나 기본적으로 개인정보 침해를 막을 수 있는 데이터 공유의 방안을 어떻게 그런 규율 체계나 법적 기초를 마련하시는 것들이 사실은 중요한 것이지, 그거 자체가 불가하다라고 하는 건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죠.
예, 뭐 진술하실 진술인 계시면 간단간단하게
네.
네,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하십시오.
청산 관련해서는 저희도 연동해야 되는 이슈 때문에 부담스러운 건 사실입니다만, 뭐 일부 언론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게 구매 내역이라던가 디테일한 개인정보가 넘어가는 건 아니고요. 현금, 돈의 흐름 정보만 가기 때문에 소비자 권익 입장에서 보면은 청산에 대해서는 저희는 뭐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있고요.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규제 관련돼서 이 사실은 규제가 필요성은 충분히 이해합니다만 사실 규제가 만능은 아니라고 생각은 합니다. 어, 사실 규제가 일부 있으면서 사실은 처벌을 더 강화한다거나 감시를 강화하는 쪽이 좀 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실질적으로 예를 들어보면 저희가 규제가 상대적으로 조금 덜했던 이 핀테크 업권과 또 규제가 상대적으로 강했던 전통 금융 업권을 비교해보면 핀테크 업권에서는 오히려 규제가 덜했기 때문에 혁신이 일어나고 발전이 일어났고 소비자 피해보다는 소비자 권익이 훨씬 향상이 됐습니다. 앞서 말-, 말씀드렸듯이. 근데 반대로 그러면 규제가 강했던 기존 금융 업권을 보면 혁신이 사실상 거의 없었고요. 오히려 엄청난 소비자 피해들이 많았습니다. 일례로 라임 사태 같은 것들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규제가 세다고 해서 소비자 피해가 없는 것이 아니고 규제가 약하다고 해서 소비자 피해가 많은 건 아니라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상입니다.